안녕하세요. 장헌 법률사무소입니다. 오늘은 무죄 판결, 형사보상 청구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고인이 억울하게 형사재판을 받거나 구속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결국 무죄 판결을 받아 확정되는 경우 청구할 수 있는 형사비용보상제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형사소송에서 피고인이 무죄 판결을 받아서 확정된 경우 국가가 소송에 지출된 비용의 일정 금액을 보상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를 형사비용보상제도라고 합니다. 피고인이 형사비용보상 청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여야 합니다. 무죄 판결의 확정이란 1. 일반 재판에 무죄 선고를 받고 검찰이 상소를 제기하지 않은 경우, 2. 대법원의 무죄 선고로 확정 판결이 난 경우, 3. 재심이나 비상상고 절차에서 무죄 선고를 받은 경우입니다. 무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은 각 심급별 사선 변호사의 보수로 통상 국선 변호인의 1에서 5배 수준의 금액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국선 변호사의 보수는 형사 단독 사건일 경우와 형사합의부 사건일 경우 보수금액 차이가 존재합니다. 형사비용보상제도의 경우 사선 변호사의 보수뿐만 아니라 변호인과 피고인의 출석에 따른 각종 여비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법원 공무원 여비 규칙에 따른 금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형사비용 보상 청구를 하기 위해서 기간이 제한이 있습니다. 형사비용 보상 청구의 기간은 무죄 재판이 확정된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3년 무죄 재판이 확정된 때부터 5년 안에 청구해야 합니다. 보상을 청구할 때는 보상 청구서에 무죄 재판의 등본과 그 재판의 확정 증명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법원에서 추가 증빙 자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억울한 일로 수사를 받아 재판으로 무죄 판결을 받게 된 경우 형사보상 청구제도를 이용하여 조금이나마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거친 뒤에 절차를 진행하게 되면 개인이 진행하는 것보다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장헌법률사무소는 형사전담 TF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 아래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고 신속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